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방송에서는 사이트 로그 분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그 홈페이지에 방문자가 와서 어떤 행동을 하고 갔고 내 매출과 얼만큼 관련이 있는지 이게 로그 분석에 다 알 수가 있는데, 사이트 로그 분석을 하자면 엄청 깊게 할 수도 있고 또 얕게 하자면 또 간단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목같이 대충 우리가 간략한 부분들을 저희가 체크하고 또 마케팅에 적용할 수 있도록 아주 필수적이지만 중요한 부분 그리고 간단한 부분만 먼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로그 분석이 뭔가 많이 물어보시는데요. 뭐 간단하게 말하면요, 내 홈페이지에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들어와서 어떤 짓, 어떤 행위를 하고 나갔는가, 그리고 뭐 더 나가서는 매출에 도움이 되는 행동을 얼마나 했는지 등등을 매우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온라인 마케팅의 특징인데요. 오프라인에서는 사실 저희가 고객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저희가 뭐 CCTV라던가 직접 보지 않는 이상은 그걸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데, 온라인 경우는요 굉장히 명확하게 나올 수 있고요. 또 뒤에 그 어떤 요소를 측정하는지 보여드릴 텐데요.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. 그러니까 어떤 지역에서 몇 분을 머물렀고 또 몇 페이지를 보고 갔는지 모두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로그 분석이 온라인 마케팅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자, 그러면 로그 분석 뭘로 하는가? 일단은 로그 분석 툴, 뭐 아니면 로그 분석 솔루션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. 일단 유료와 무료가 있습니다. 일단 유료를 잠깐 살펴보면요, 에이스카운터, 로고 등등등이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뒤에 소개해드릴 무료보다는요, 한국 상황에 좀 더 맞춰져 있다. 즉 네이버의 그 유입 분석들을 비교적 정확하게 해준다 라는 장점이 있지만요. 비전문가 혹은 이 로그 분석에 대해서 이게 깊은 지식이 없는 분은요, 이 유료를 쓰시나 무료를 쓰시나 이런 부분에서 큰 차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로그 분석의 전문가가 아니시라면요, 뭐 굳이 유료를 사용 안 하셔도 된다라고 생각하고요. 유료 같은 경우에는요, 방문자당 비용을 받습니다. 예를 들면 1000명이 왔을 때 에이스카운트의 사용 비용과 내 홈페이지에 10,000명이 왔을 때 에이스카운트의 사용 비용은 틀리거든요. 그래서 이 유입 방문자 수에 따라서 비용은 다르게 측정이 됩니다. 무료인데요.
구글 애널리틱스와 네이버 애널리틱스 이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뭐 이름도 비슷하죠. 애널리틱스 붙은 게. 사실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애널리틱스를 뽑자면 구글입니다. 구글은요, 뭐 아시다시피 최강의 로그 분석 툴을 가지고 있고요. 다만 네이버라는 그런 검색 엔진을 봤을 때는요, 이 구글이 원하는 이 표준에 맞춰져 있어서 운영이 되지 않기 때문에, 예를 들면요, 블로그를 통해서 내 홈페이지에 들어왔지만 네이버는 이것을 정확하게 잡지 못, 구글은 이것을 정확하게 잡지 못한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네이버 유입을 잘 못 잡는다라는 단점이 있고요. 또 하나는요, 사용 방법이 생각보다 복잡합니다. 그래서 비전문가들이 구글 애널리틱스를 익혀서 실전에 적용한다라고 하기에는요, 장애물이 꽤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중점적으로 소개할 건요, 네이버 애널리틱스입니다. 네이버에서 만들었고요, 무료고요. 그리고 물론 구글 애널리틱스보다는요, 굉장히 간단한 통계 정보를 주지만요, 이 역시 굉장히 중요한 통계이기 때문에요, 비전문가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요, 굉장히 쉽습니다. 자, 또 하나는요, 네이버의 그 무료 솔루션인 스토어팜, 네이버 모두, 그리고 우리 일반 홈페이지 등등 모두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. 제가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요. 퀄리티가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네이버 애널리틱스를 뭐 서브 통계 솔루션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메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네이버 애널리틱스는 꼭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참고로 블로그, 카페 혹은 폐쇄형 홈페이지는요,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블로그 카페에 이 네이버 애널리틱스는 설치할 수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